이천십칠 년 제일 회 한국전기설비규정 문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문제 해설하면서 이렇게 줄을 쳐드리는데요. 예, 그거 저와 같이 이제 줄 치시면서 영상 다 보시고 복습하실 때 그 줄친 부분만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번 가섭선에 의하여 시설하는 안테나가 있다. 이 안테나 주위에 경동 연선을 사용한 고압 가공 전선이 지나가고 있다면 수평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어야 하는가? 예, 이격거리를 물어봤습니다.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이 점 일사를 보면 고압 가공전선과 안테나의 접근 또는 교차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의 이격거리는 저압은 영 점 육 미터, 고압은 영 점 팔 미터 이상일 것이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까지 줄을 치겠습니다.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의 이격거리, 고압은 영 점 팔 미터라고 했습니다. 예, 문제에서 고압 가공전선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영 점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가섭선, 뭐라고 했죠? 예, 지지물에 걸려있는 선들을 가섭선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지물에 걸려있는 선에 의하여 시설하는 안테나는 고압일 경우 이격거리를 영 점 팔 미터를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팔십일 번의 답은 삼 번 영 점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 번 지중에 매설되어 있는, 예, 금속재 수도 관로를 각종 접지공사의 접지극으로 사용하려면 대지와의 접지저항값은 몇 옴 이하 값을 유지하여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백사십이 점 사 점 일을 보면 저압 수용과 인입구 접지에 관련된 이런 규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수용 장소 인입구 부근에서 지중에 매설되어 있고 대지와 전기 저항값이 삼 옴 이하의 값을 유지하고 있는 금속재 수도 관로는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금속재 수로 관로는 삼 옴 이하를 유지해야 되죠. 그래서 답은, 예, 팔십이 번의 답은 삼 옴 이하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십삼 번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으로 연선을 사용할 경우 소선이 최소 몇 가닥 이상이어야 하는가? 예, 지선에 관련된 문제 또 나왔습니다. 지선에 관련된 내용은 다 암기하고 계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 그 내용 중에 지선을 연선으로 사용할 경우 소선의 최소 가닥은 세 가닥입니다. 예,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일 점 십일 지선의 시설에 보시면 지선의 연선을 사용할 경우 소선 세 가닥 이상의 연선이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팔십사 번 옥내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이 허용되지 않는 경우는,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삼십일 점 사를 보면 나전선의 사용 제한이라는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내용을 보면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에는 나전선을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하다. 요 밑에서 설명하는 경우는 나전선을 사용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문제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를 찾아라. 예, 이런 문제겠죠. 자, 나전선을 사용해도 되는 경우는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전개된 곳, 그리고 버스 덕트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라이팅 덕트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나전선을 사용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를 보면 일 번 금속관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예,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이 경우는 나전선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팔십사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고요. 하나씩 또 볼까요? 버스 덕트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예, 여기 있죠. 예. 그리고 라이팅 덕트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전개된 곳에 전기로용 전선을 시설하는 경우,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전개된 곳에 전기로용 전선을 사용하는 경우는 나전선을 사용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팔십사 번의 답은 일 번 금속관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는 나전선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오 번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지표상 몇 메타 미만에 시설하여서는 아니 되는가? 네, 이 문제도 자주 나왔던 문제죠. 네, 답은 삼 번 일 점 팔 미터입니다. 자, 한국전기설비 규정 삼백삼십일 점 사를 보면 가공전선로 지지물의 철탑 오름 및 전주 오름 방지와 관련된 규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내용을 보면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을 지표상 일 점 팔 미터 미만에 시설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팔십오 번의 답은 삼 번 일 점 팔 미터 미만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십육 번 철도, 궤도 또는 자동차도의 전용 터널 안에 전선로 시설 방법으로 틀린 것은? 네, 답은 삼 번입니다. 저압전선으로 지름 이 밀리미터의 경동선을 사용하였다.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요. 맞게 고치면 이 점 육 밀리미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네, 한국전기설비 규정, 요거 전자 삭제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전기설비 규정 삼백삼십오 점 일 특수 장소의 전선로의 터널 안 전선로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보시면 인장강도 이 점 삼 킬로뉴턴 이상의 절연전선 또는 지름 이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선의 절연전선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네, 그래서 저압전선으로 지름 이 밀리미터의 경동선을 사용하였다는 틀린 내용입니다. 이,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이 점 육 밀리미터가 되어야 맞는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팔십육 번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 번 사용전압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의 변압기를 시설하는 변전소로서 기술원이 수시로 순회하는 제어소에서 상시 감시하는 경우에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답은 삼 번입니다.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오십일 점 구를 보시면 상주 감시를 하지 아니하는 변선, 변전소의 시설에 관련된, 예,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거기에 수소 냉각식 조상기를 시설하는 변전소는 그 조상기 안에 수소의 순도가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저하한 경우에 그 조상기의 전로로부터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팔십칠 번에 삼 번은 조상기 안에 수소의 순도가 구십오 퍼센트 이하로 저하한 경우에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는 틀린 내용이고요. 팔십오 퍼센트가 돼야 맞는 답입니다. 그래서 팔십칠 번에 삼 번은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십팔 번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로에 사용하는 팔십 암페어 퓨즈를 용단 전류에 일 점 육 배 전류를 통한 경우 몇 분 안에 용단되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백십이 점 육 점 삼을 보시면 저압 전로 중에 과전류 차단기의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표 이백십이 점 육 다시 일을 보시면 퓨즈의 용단 특성에 관련된 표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 보면 문제에서 팔십 암페어라고 했죠. 어, 팔십 암페어의 퓨즈는 육십삼 암페어 초과 백육십 암페어 이하에 속합니다. 그죠? 그리고 용단 전류에 일 점 육 배 전류를 통했다고 했습니다. 용단 전류의 일 점 육 배가 되겠네요. 이때의 시간은 예, 백이십 분이 됩니다. 그래서 팔십팔 번의 답은 삼 번 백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 번 조상기 내부에 고장이 생긴 경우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는 조상기의 뱅크 용량 몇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오십일 점 오를 보시면 무효전력 보상장치, 보호장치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 나와 있는 표를 이렇게 보면 조상기가 나와 있죠. 조상기 내부 고장이 생긴 경우에 동작하는 장치는 뱅크 용량이 예, 만 오천 킬로볼트 이상일 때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십 번 발열선을 도로, 주차장 또는 조형물에 조형제에 고정시켜 시설하는 경우 발열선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대지전압은 몇 볼트 이하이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사십일 점 십이 점 일을 보시면 도로, 주차장 또는 조형물에 예, 조형제에 고정시켜 시설하는 경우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발열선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발열선을 도로, 주차장 또는 조형물의 조형제에 고정시켜 시설하는 경우 발열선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대지전압은 삼백 볼트 이하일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구십 번의 답은 사 번 삼백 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구십일 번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는 경우 고압 가공 전선과 상부 조형제의 옆쪽에서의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전선은 경돈 연선이라고 한다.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네, 삼백삼십이 점 십일을 보면 고압 가공전선과 건조물의 접근 관련된 내용에서 표 삼백삼십이 점 십일 다시 이를 보시면 고압 가공전선과 건조물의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근데 문제에서 어, 상부 조영제 옆쪽에서의 이격거리라고 했죠. 그래서 상부 조영제의 옆쪽에서의 이격거리는 일 점 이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십일 번의 답은 일 점 이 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십이 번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사용전압이 육십 킬로볼트를 넘는 경우 전화선로의 길이는 몇 킬로마다, 길이는 몇 킬로마다 유도전류를 삼 마이크로 암페어를 넘지 않도록 하여야 하는가? 예, 여기 전화선로까지 줄을 치겠습니다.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삼 점 이 유도장애 방지를 보시면 사용 전압이 육십 킬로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 전화선로의 길이 사십 킬로미터마다 유도전류가 삼 마이크로 암페어를 넘지 아니하도록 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문제의 답은 사십 킬로미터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십이 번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십삼 번 직선형 철탑을 사용한 특고압 가공전선로가 연속하여 십 기 이상 사용하는 부분에는 몇 기 이하마다 내장 애자장치가 되어 있는 철탑 일 기를 시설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사 점 일육을 보시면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내장형 등의 지지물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내용을 보시면 특고압 가공전선로 중 지지물로서 직선형 철탑을 연속하여 십 기 이상 사용하는 부분에는 십 기 이하마다 장력에 견디는 어, 애자 장치가 되어 있는 철탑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지는 철탑 일 기를 시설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구십삼 번의 답은 이 번, 어, 십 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사 번 오 개용 비닐 절연 전선을 사용한 저압 가공 전선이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되는 경우 그 전선의 노면상 높이는 몇 메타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이십이 점 칠을 보시면 저압 가공전선의 높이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다항을 보시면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하는 경우에는 저압 가공전선은 그 노면상 삼 점 오 미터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로치고 또 내용이 있죠. 여기에 다만 전선이 저압 절연 전선, 그리고 다심형 전선, 고압 절연 전선, 특고압 절연 전선 또는 케이블인 경우에는 삼 미터 이상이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어, 전선에 저압 절연 전선 안에 요 오 개용 비닐 전선, 절연 전선이 포함되어 있죠. 예, 문제에서 오 개용 비닐 절연 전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 구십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해설을 보시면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하고 요 뒤에다가 이렇게 전압을 써놨죠. 이 전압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요 앞에 있는 전압은 상전압을 의미하고요. 요 뒤에 있는 전압은 선간 전압을 의미합니다. 예, 요거는 상식으로 하나 알아두고, 예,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오 번 애자 사용 공사를 습기가 많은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전선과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사용 전압은 사백사십 볼트인 경우이다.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삼십이 점 오십육 점 일을 보시면 애자 사용 공사의 시설 조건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전선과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는 사용전압 사백 볼트 미만인 경우에는 이십오 밀리미터, 즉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사백 볼트, 사백사십 볼트라고 했기 때문에 요 사백 볼트 이상인 경우가 답이 되는 겁니다. 예, 사백 볼트 이상인 경우에는 사십오 밀리미터가 되죠. 그래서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오 번의 답은 삼 번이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습기가 많은 장소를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건조한 장소에는 예, 이십오 밀리미터, 즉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예, 건조한 장소, 즉 습기가 많은 장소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요 사십오 밀리미터, 예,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십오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구십육 번. 터널 등에 시설하는 사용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인 전구선이 영 점 육 대 일 킬로볼트 이피 고무 절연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일 경우 단면적은 최소 몇 밀리미터 제곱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사십이 점 칠 점 사를 보시면 터널 등의 전구선 또는 이동 전선 등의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내용을 보면 터널 등에 시설하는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인 저압의 전구선은 단면적이 영 점 칠오 밀리미터 제곱 이상의 삼백 대 삼백 볼트 편조 고무 코드 또는 영 점 육 대 일 킬로볼트 이피 고무 절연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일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전구선의 단면적은 영 점 칠오 밀리미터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칠 년 제일 회 한국전기설비규정 문제 해설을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책 덮지 마시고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줄친 부분만 빠르게 그리고, 어, 반복, 많은 횟수를 반복해서 보시면 자연스럽게 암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꼭 복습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저는 다음 기출문제 해설 강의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